이천이십육 년 충청남도 지방공무원 시험 일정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제일 회 충청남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입니다. 칠 급 수의직, 구 급 시설직 경력 채용입니다. 원서 접수는 이월 중, 필기시험은 삼월 중, 면접은 사월 중, 최종 합격자는 오월 중 발표됩니다. 다음은 제이 회 충청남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입니다. 팔 급, 구 급 공개 경쟁 채용입니다. 원서 접수는 삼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까지, 필기시험은 유월 이십일 토요일, 면접은 칠월 중, 합격자 발표는 팔월 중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삼 회 충청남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입니다. 칠 급 행정, 연구지도직, 구 급 기술계고 대상입니다. 원서 접수는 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, 필기시험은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, 면접은 십일월 중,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중입니다. 참고로 국가직 필기시험 일정은 구 급은 사월 사일 토요일, 칠 급 일 차는 칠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시험 일정은 변동될 수 있으니 최종 공고는 반드시 충청남도 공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안서라이프티비는 천안에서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